안녕하세요, 보베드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현대 제네시스입니다. 약 18만 7천km대 주행거리를 가진 차량입니다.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. 18인치 휠타이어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. 전동 시트입니다. 핸들입니다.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. 대기판상 주행거리는 1 8 7 5 8 9 k m 입니다 센터 패션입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입니다. 열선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. BCM 하이패스 루밀라입니다. 뒷좌석입니다. 뒷좌석 열선 시트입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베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